안녕하세요, 허버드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의 쇠소깍을 촬영했습니다. 저와 함께 날아볼까요? 쇠소깍은 제주 서귀포시 하효동에 위치한 효돈천 하구 일대를 말합니다. 효돈천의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 생긴 깊은 웅덩이가 바로 쇠소깍입니다. 쇠소깍의 쇠소는 소가 누워있는 모습의 연못을, 깍은 마지막 끝을 의미합니다. 쇠소깍은 양벽에 기암괴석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고 그 위로 숲이 우거져 신비한 계곡에 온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가뭄을 해소하는 기우제를 지내는 신성한 땅이라 하여 함부로 돌을 던지거나 물놀이를 하지 못했습니다. 바다와 만나는 쇠소깍 하류에는 검은 모래가 펼쳐진 해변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쇠소깍 옆쪽으로는 하효항도 볼 수 있습니다. 쇠소깍에는 다양한 액티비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투명카약과 테우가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투명카약을 탈 수 있는 곳은 이곳 쇠소깍과 월정리의 두 곳이 있습니다. 쇠소깍에서 타는 투명카약은 기암절벽과 신비로운 에메랄드 물빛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곳이 선착장입니다. 테우는 상류에서 하류로 연결된 밧줄을 잡아당기면서 왕복하는 나무배입니다. 쇠소깍을 한 바퀴 돌면서 쇠소깍에 얽힌 전설과 신비로운 바위들을 현지인의 설명을 들으며 탈 수 있습니다. 이날은 비가 온 다음 날이라 그런지 아쉽게도 에메랄드 물빛을 보기 어려웠고 액티비티를 하는 관광객도 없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이어지는 쇠소깍의 멋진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지금까지 허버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